단 하나의 영상이 온 세상을 들썩이게 만들었습니다. 중국의 유명 기자가 한국 취재 결과를 생방송에서 폭로하자 중국은 물론 온라인이 그야말로 발칵 뒤집어졌죠. 충격적인 방송 이후 분노한 중국 네티즌들이 곧바로 기자 퇴진을 요구하며 시위까지 벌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기자가 한국에서 마주한 진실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오늘의 놀라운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저는 중국 상하이의 IT 전문 방송에서 15년째 일하고 있는 수석 기자 리웨이입니다. 한국은 이미 끝났다고 봅니다. 생방송 중이었어요. 스튜디오 조명이 뜨겁게 내리쬐는 가운데 저는 카메라를 똑바로 응시하며 말을 이었습니다. 신기술 산업에서 중국에 완전히 밀렸죠. 선진국인 척 포장하고 있지만 본질은 퇴보 중입니다. 15년간 IT 분야를 취재하며 쌓은 확신이 있었거든요. 진행자가 살짝 당황한 표정을 지었지만 저는 멈추지 않았어요. K-팝이나 드라마로 포장된 한류 열풍, 그건 껍데기에 불과해요. 진짜 경쟁력은 기술력인데 한국은 이미 우리 뒤로 한참 밀렸습니다. 방송이 끝나자마자 제 휴대폰이 미친 듯이 울렸어요. 위챗 메시지가 쏟아져 들어왔고 웨이보에서는 제 발언이 실시간 검색어 1위에 올랐습니다. 후배 기자 왕팡이 흥분한 목소리로 달려왔습니다. 20대 후반인 왕팡은 저를 무척 따르는 신입 기자였어요. 네티즌들이 완전 열광하고 있다며 한국 기술력 과대평가됐다는 댓글들이 폭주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예상했던 반응이었거든요. 하지만 왜일까요? 가슴 한구석에서 묘한 불편함이 스멀스멀 올라왔어요. 다음날 아침 편집국 회의실에서 특집 기획회의가 열렸습니다. 부장님이 어제 방송 반응이 엄청나다며 이참에 한국 특집을 제안했어요. 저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머릿속에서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떠올랐어요. 직접 가보는 건 어떨까요? 한국에 직접 가서 취재하는 거라고 설명했습니다. 중국과 비교해서 기술 수준이 얼마나 뒤떨어져 있는지 현장에서 보여주면 리얼리티도 있고 시청자들 관심도 높을 것 같다고 말했어요. 동료들이 웅성거렸습니다. 왕팡이 눈을 반짝이며 완전 좋은 아이디어라고 맞장구 쳤어요. 직접 가서 까발리면 더 설득력 있을 거라고 했습니다. 부장님이 턱을 괴며 생각에 잠겼다가 나쁘지 않다며 승인했어요. 3박 4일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았고 주요 IT 기업들 몇 곳만 돌아보면 될 것 같았거든요. 회의가 끝나고 저는 사무실로 돌아왔습니다. 컴퓨터 앞에 앉아 한국 관련 자료를 찾고 있는데 이상한 기분이 들더라고요. 정말 내가 맞는 걸까? 갑자기 이런 생각이 머릿속을 스쳤습니다. 아니, 리웨이야. 뭔 소리야? 15년 경력이 헛것이냐? 저는 고개를 저으며 다시 키보드를 두드렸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작은 의심의 목소리가 계속 귓가에 맴돌았어요. 항공 티켓을 예약하면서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번 취재를 통해 제 확신을 더욱 단단히 할 수 있을 거라고.
하지만 동시에 아주 작은 부분에서는 제가 틀렸을 가능성에 대해서도 생각하고 있었어요. 물론 그때만 해도 저는 몰랐습니다. 이 여행이 제 인생을 통째로 바꿔놓을 거라는 걸 말이죠. 비행기에서 내려 공항 안으로 들어서는 순간 저는 발걸음을 멈췄습니다. 인천국제공항의 규모가 상상을 초월했거든요. 천장이 저 멀리 하늘처럼 높고 대리석으로 마감된 바닥은 거울처럼 반짝였습니다. 곳곳에 설치된 디지털 사이니지들이 부드럽게 빛나며 안내를 해주고 있었어요. 이건 그냥 보여주기용이겠지. 외국인들 눈속임하려고 겉모습만 번지르르하게 만든 거야. 자동 출입국 심사대 앞에 서자 기계가 제 얼굴을 스캔하더니 단 몇 초 만에 통과 신호를 보냈어요. 지문 인식도 정확했고 전체 과정이 30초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중국 공항에서 줄 서서 기다리던 기억이 떠올랐어요. 비교가 안 되는 속도였죠. 입국장을 나와 택시 승강장에 도착하자마자 제 앞에 택시 한 대가 바로 멈춰섰습니다. 중국에서 오셨나요? 기사 아저씨가 말했어요. 요즘 중국 손님들이 많이 오신다고, 그래서 중국어 공부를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설마 나 하나 때문에 중국어를 배웠을 리는 없겠지. 깜짝 놀랐습니다. 어떻게 제가 중국인인 걸 알았을까요? 더 놀라운 건 유창한 중국어였어요. 15년 경력의 기자인 제가 당황할 정도로 자연스러운 발음이었습니다. 택시에 올라타자 또 다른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차량 내부에는 에어컨뿐만 아니라 공기정화 장치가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중국에서는 택시에 에어컨이 없어서 지금처럼 더운 여름에는 기사님들이 열사병에 시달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하지만 정말 놀라운 건 창밖 풍경이었어요. 생각보다 도로가 넓고 깨끗했습니다. 횡단보도마다 스마트 신호등이 있었고 버스 정류장도 마치 미래에서 온 것 같았어요. 건물들이 질서정연하게 배치되어 있었고 거리에는 쓰레기 하나 보이지 않았습니다. 결제도 간단하게 카드를 터치하자 자동으로 처리됐어요. 기사 아저씨에게 현금을 줄 필요도 없었고 잔돈을 못 받을까 걱정할 필요도 없었죠. 오후 7시가 넘어서야 호텔에 도착했어요. 객실에 들어서자 깨끗하고 정돈된 공간이 눈에 들어왔어요. 침대 시트는 새하얗고 화장실은 5성 호텔급 마감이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 시내 풍경도 예상보다 훨씬 현대적이었어요. 서둘러 짐을 정리하느라 바쁘게 시간을 보내고 나니 어느새 9시가 넘었어요. 짐 정리를 끝내고 나서야 비로소 배가 고파졌죠. 당연히 식당들이 모두 문을 닫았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래도 혹시나 해서 호텔 직원에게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늦게까지 영업하는 식당이 많다고 말해주셨어요. 피곤하면 배달앱으로 음식을 주문해서 먹는 것도 추천한다고 하더라고요. 직원의 추천대로 배달앱을 설치했습니다. 인터페이스가 직관적이었고 중국어 지원도 완벽했어요. 한국 드라마에서 봤던 치킨을 주문했는데 배송 상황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었죠. 주문 후 정확히 25분 만에 음식이 도착했어요. 예상 시간과 1분도 차이가 나지 않았죠. 한 입 먹어보니 한국 드라마에서 치킨을 먹던 배우들의 표정이 왜 그런지 이해가 되더라고요. 너무 맛있어서 어느새 한 마리를 다 먹고 말았습니다. 침대에 앉아 치킨을 먹으며 저는 혼란스러웠어요. 공항부터 시작해서 택시, 도로, 호텔, 배달 서비스까지. 모든 것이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체계적이고 현대적이었습니다. 아직 첫날이니까 그런 거겠지. 내일부터 진짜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야. 그렇게 스스로를 달래봤지만 가슴 한구석에서는 작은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아주 작은 균열이었지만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며 저는 미묘한 불안감을 느꼈어요. 혹시 제가 한국에 대해 잘못 알고 있는 건 아닐까요? 다음 날 아침 일찍 호텔 근처 카페에 들렀습니다. 한국어를 할 줄 몰라 주문대 앞에서 망설이고 있었는데 직원이 키오스크를 가리키며 말했어요. 저기서 편하게 주문하시면 됩니다. 키오스크 화면을 터치하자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메뉴가 중국어를 포함한 4개 언어로 완벽하게 번역되어 있었어요. 결제는 QR코드 하나로 끝났죠. 자리에 앉아 있는데 옆 테이블 젊은 여성이 말을 걸어왔습니다. 혹시 중국에서 오셨어요? 저 베이징 대학교 교환학생이었거든요. 그녀는 중국 디지털 기술 발전 속도가 정말 빨라서 놀랐다고 했어요. 특히 위챗 음성 메시지는 한국보다 더 빨리 출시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당황했습니다. 한국 사람이 중국 기술을 칭찬하다니? 한국인들이 중국인을 싫어한다고 들었는데요. 그녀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런 사람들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중국에 관심 많은 사람들이 더 많죠. 짧은 대화였지만 제 고정관념이 흔들렸습니다. 오전 10시 네이버 본사에 도착했습니다. 거대한 유리 건물이 하늘을 향해 치솟아 있었고 로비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바쁘게 오가고 있었어요. QR코드 하나로 출입증이 발급되고 엘리베이터까지 자동으로 안내됐습니다. 27층에 도착하자 최윤서 매니저가 저를 맞이했습니다. 카이스트 박사 출신인 그녀가 말했어요. 네이버를 단순한 검색 포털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저희는 AI 기술 회사입니다. 하이퍼클로바X 데모 공간에서 본 AI의 성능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복잡한 질문에도 즉시 답변하고 다국어 번역도 완벽했어요. 다음으로 안내받은 곳은 스마트 물류 시스템이었습니다. 로봇들이 실시간으로 물건을 운반하고 있었고 모든 과정이 AI로 최적화되어 있었어요. 저희 건물 자체가 디지털 트윈 기술로 관리됩니다. 에너지 효율성도 기존보다 40% 향상됐죠. 견학을 마치고 나오는 길에 저는 충격에 빠져 있었습니다. 네이버가 단순한 검색 포털이 아니라 AI 인프라 기업이었습니다. 그들의 기술력이 이미 물류, 에너지 관리까지 확장되어 있었어요. 이건 예상했던 수준이 아닌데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오면서 저는 혼란스러웠어요. 제가 알던 한국의 모습과는 너무도 달랐습니다. 로비를 나서며 마지막으로 본 글귀가 있었어요. 기술로 사람을 연결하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들이 추구하는 건 단순한 기술 개발이 아니라 기술을 통한 사회 혁신이었다는 걸 말이에요. 네이버 본사를 나와 다음 목적지로 이동하기 위해 지하철을 탔습니다. 지하철이 양재역에 정차한 순간 한 노인이 뒤늦게 하차하려고 급하게 일어나셨는데 그 순간 무언가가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검은색 지갑이었어요. 노인은 빨리 내려야 한다는 생각에 지갑이 떨어진 걸 모르셨습니다. 문이 닫히기 시작했어요. 그때 누군가가 번개처럼 일어나 지갑을 집어들고 뛰어나갔습니다. 20대로 보이는 젊은 남성이었어요. 그는 플랫폼에서 노인을 불러 세우고 지갑을 돌려줬습니다. 문이 닫히기 직전이었는데도 말이에요. 중국이었다면 어땠을까? 솔직히 부끄러웠습니다. 저도 지갑이 떨어진 걸 봤지만 주저하고 있었거든요. 지하철에서 내려 강남에 위치한 AI 의료 스타트업을 방문했습니다. 32세 여성 CEO 박진희 씨가 저를 맞이했어요. 첫인상부터 범상치 않았습니다. 눈빛이 살아있었고 말하는 톤에서 확신이 느껴졌어요. MIT 박사과정을 중단하고 귀국해서 창업했습니다. 박 대표가 회사를 소개했어요. AI 기반 의료 영상 판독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뷰노, 루닛 같은 회사들과 함께 한국 의료 AI를 이끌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데모 화면에서 보여준 기술은 놀라웠습니다. 엑스레이 사진을 넣자 AI가 몇 초 만에 폐암 의심 부위를 정확히 찾아냈어요. 정확도가 전문의 수준이라고 했습니다. 이미 유럽 3개국 병원에 공급하고 있어요. 내년에는 미국 FDA 승인도 받을 예정입니다. 그런데 박 대표가 말한 내용이 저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작년에 중국 대기업에서 30억 원 투자를 제안했어요. 하지만 거절했습니다. 왜요? 기술은 자유로워야 한다고 생각해요. 특정 국가의 영향 하에 있으면 안 되죠. 박 대표의 눈빛이 더욱 날카로워졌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느리게 갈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환자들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그 순간 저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30억이라는 거액을 거절한 이유가 기술의 자유로움이라니. 그리고 환자를 위한 사명감이라니. 중국 기업들이 한국 기술을 탐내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박 대표의 질문에 저는 당황했어요. 우리가 가진 건 단순한 기술이 아니에요. 윤리적 기준과 함께 발전시킨 기술이죠. 박 대표와의 대화를 마치고 나오는 길에 저는 깊은 생각에 빠졌습니다. 30대 초반의 젊은 CEO가 거대한 투자를 거절하고 기술 철학을 지키며 동시에 세계 시장에서 경쟁하고 있었어요. 그 순간 제 마음속에서 뭔가 무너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한국에 대한 제 편견이 조금씩 깨지기 시작했어요. 다음날 서울역에서 KTX를 타고 대전으로 향했습니다. 기차가 출발하자마자 저는 깜짝 놀랐어요. 진동이 거의 없었거든요. 중국 고속철도를 많이 타봤지만 이 정도로 조용하고 부드러운 건 처음이었죠. 시속 300km로 달리는데도 컵 위에 물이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안내방송이 나왔을 때 시계를 보니 정확히 예정 시간이었어요. 1분의 오차도 없었죠. 한국수력원자력 주식회사 신기술센터에 도착했습니다. 김도영 선임연구원이 저를 맞이했어요. 40대 중반으로 보이는 그는 수력융합기술부에서 일한다고 자기소개를 했습니다. 저희는 원자력과 수력, 그리고 신재생 에너지를 함께 연구해요. 최근에는 원자력 시설의 안전한 해체 작업도 단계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김 연구원이 저를 안내한 곳은 디지털 트윈 시뮬레이션 센터였습니다. 거대한 스크린에 가상의 발전소가 3D로 구현되어 있었어요. 실제 발전소와 똑같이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이 시스템으로 사고를 미리 예측하고 대응할 수 있어요. AI가 24시간 모니터링하면서 위험 요소를 찾아내죠. 화면에서 보여준 기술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로봇이 고방사능 지역에서 작업하고 AI가 실시간으로 안전 상태를 분석하고 있었어요. 저희는 UAE 바라카 원전 4기를 성공적으로 완공했어요. 올해는 체코 원전 계약도 체결했고요. 그때 갑자기 복도에서 아이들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아저씨, 로봇이 어떻게 방사능을 피해요? 초등학생 견학단이 왔더라고요. 20명 정도 되는 아이들이 호기심 가득한 눈빛으로 질문을 쏟아냈습니다. 김 연구원과 동료들이 아이들 눈높이에 맞춰 정성껏 설명했어요. 원자력은 석탄보다 훨씬 깨끗해요. 이산화탄소도 거의 안 나오고요. 로봇이 위험한 곳에서 대신 일해주니까 사람들이 안전하죠. 아이들이 눈을 반짝이며 듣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는 제 마음이 묘하게 뭉클해졌어요. 한 아이가 손을 들었습니다. 나중에 저도 여기서 일할 수 있어요? 김 연구원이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물론이죠. 열심히 공부하면 언젠가 여기서 만날 수 있을 거예요. 견학단이 떠나고 나자 김 연구원이 말했습니다. 기술이라는 건 결국 사람을 위한 거잖아요. 그 아이들이 살아갈 미래를 위해서 일하는 거죠. 그 순간 저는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한국의 기술자들이 단순히 기술 개발에만 매몰되어 있는 게 아니라 미래 세대를 생각하며 일하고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연구소를 나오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기술이라는 건 이렇게도 쓰일 수 있구나. 제가 알던 한국의 모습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한국은 이미 미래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대전에서 서울로 돌아온 다음 날 아침, 호텔 로비 커피숍에서 커피를 주문했습니다. 옆자리에 앉은 분이 눈에 들어왔어요. 70대로 보이는 중년 남성이 스마트폰을 능숙하게 조작하고 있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그분이 혼잣말을 하시길래 저도 모르게 말을 걸었어요. 아, 중국에서 오셨군요. 자연스럽게 대화가 시작됐습니다. 노신사는 김 교수라고 자기소개를 했어요.
요즘엔 스마트폰 없으면 생활이 안 돼요. 병원 예약도 세금 신고도 다 이걸로 하거든요. 70대 어르신이 스마트폰으로 인터넷 뱅킹을 하시고 계셨던 거예요. 심지어 배달 앱까지 사용하시더라고요. 처음엔 어려웠지만 동네 주민센터에서 무료로 가르쳐줘요. 자원봉사자들이 와서 1대1로 도와주거든요. 그분이 보여준 화면에는 정부 앱들이 가득했어요. 전자정부, 건강보험, 국세청 앱뿐만 아니라 모바일 신분증까지. 모든 행정 업무가 스마트폰으로 가능했습니다. 이건 단지 젊은이들만의 나라가 아니구나. 커피를 마시고 거리로 나왔습니다. 곳곳에서 디지털 기술이 일상에 자연스럽게 녹아있는 모습을 봤어요. 노점상도 QR코드로 결제받고 자판기에는 디지털 방역 안내가 있었습니다. 오후에 SBS 방송국을 방문했습니다. 유형민 팀장이 저를 맞이했어요. 방송기술부에서 AI 기반 시스템을 담당한다고 했습니다. 지난 6월 3일 대선 개표 방송을 예로 들어보죠. 유 팀장이 보여준 화면은 놀라웠습니다. XR 기술과 게임 엔진으로 만든 3D 가상 스튜디오 영상이 재생되고 있었어요. 국회와 대통령 집무실이 입체적으로 구현되어 있었습니다. 저희 AI 시스템 유학당이 개표 상황을 실시간으로 예측 분석했어요. 당선 확률과 접전 지역 시나리오까지 제공했죠. 화면 속에서 AI가 득표 패턴을 분석하며 결과를 예측했던 모습이 나왔습니다. VR 연출과 가상공간 이동 등 색다른 재미 요소로 시청자들의 폭발적 관심을 받았었죠. 기술과 언론이 만나면 신뢰를 높일 수 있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소식이 있었습니다. SBS는 2025년부터 넷플릭스와 글로벌 동시 공개 계약을 맺었어요. 런닝맨, 스토브리그 같은 콘텐츠가 전 세계에 실시간으로 방영됩니다. 순간 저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한국이 기술만이 아니라 콘텐츠로도 세계를 움직이고 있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6년 계약이고 업계에서는 1조 원 이상 규모로 추정하고 있어요. 방송국을 나오며 저는 혼란스러웠습니다. 김 교수 같은 어르신도 디지털에 적응하고 있고 방송기술도 세계 최고 수준이고 콘텐츠는 이미 글로벌 시장을 장악하고 있었어요. 내가 한국에 대해 뭘 알고 있었던 거지? 저녁이 되어 호텔로 돌아가는 길에 저는 깊은 생각에 빠졌습니다. 지난 며칠 동안 본 한국의 모습들이 머릿속에서 맴돌았어요. 제가 생각했던 한국과는 완전히 다른 나라였습니다. 위챗에서 왕팡의 메시지가 왔어요. 선배님, 한국 어때요? 예상대로 별로죠. 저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뭐라고 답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지난 며칠간 본 한국의 모습들이 제가 생각했던 것과 너무 달라서 혼란스러웠습니다. 생각이 복잡해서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남산타워에 가보기로 했어요. 버스를 타기 위해 정류장으로 가던 길이었는데 제 앞을 지나가는 버스가 보였어요. 놓치면 안 될 것 같아서 급하게 뛰었어요. 그런데 발이 헛디뎠습니다.
쿵. 아스팔트에 넘어져 무릎이 찢어졌어요. 날카로운 아픔이 느껴졌습니다. 괜찮으세요? 30대로 보이는 남성이 다가왔습니다. 잠깐만요. 그는 가방에서 소독약과 밴드를 꺼냈어요. 능숙하게 상처를 소독하고 밴드를 붙여줬습니다. 버스에 올라타자 한 승객이 제 다리를 보더니 자리를 양보했어요. 주변 승객들도 자연스럽게 배려해줬습니다. 중국에서는 이런 일이 흔하지 않은데 남산타워에서 바라본 서울의 야경은 정말 아름다웠어요. 한강이 도시를 가로지르며 흐르고 수많은 빌딩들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도시가 이렇게 아름다울 수 있다는 걸 처음 알았어요. 하산 후에는 남산의 맛집으로 유명한 돈가스 집에 들어갔습니다. 테이블 위에 놓인 QR코드를 스캔하니 메뉴가 나타났어요. 이제는 한국에서만 볼 수 있는 이런 기기들이 익숙해졌습니다. 돈가스는 맛이 예상외로 깊었어요. 바삭한 튀김옷 안에 부드러운 고기가 들어있었고 소스도 달콤했습니다. 배고픈 상태에서 맛있는 걸 급하게 먹었던 탓인지 갑자기 체기가 올라왔어요. 얼굴이 붉어지고 숨이 가빠졌습니다. 손님, 괜찮으세요? 50대로 보이는 여성 사장이 다가왔습니다. 체하신 것 같네요. 손 따줄까요? 사장은 조용히 제 손을 잡고 손끝을 따기 시작했어요. 작은 바늘로 엄지와 검지 끝을 살짝 찔러 피를 내는 거였습니다. 이렇게 하면 체기가 내려가요. 우리나라 민간요법이에요. 정말 신기하게도 몇 분 후 속이 편해졌습니다. 계산을 하려고 하자 사장이 명함을 건넸어요. 맛있게 드셨는데 체하셔서 놀라셨죠? 오늘 음식은 공짜예요. 다음에 한국 오시면 또 들러요. 그 순간 저는 울컥했습니다. 처음 보는 외국인에게 이렇게까지 친절할 수 있다는 게 믿어지지 않았어요. 돈가스집을 나오며 저는 깊은 감동에 빠졌습니다. 버스 정류장에서 도와준 시민, 버스에서 자리 양보해준 승객, 남산에서 본 아름다운 야경, 그리고 손을 따주며 명함까지 건넨 사장까지. 이 모든 경험들이 제 마음을 뒤흔들었어요. 이런 게 진짜 한국 사람들의 모습일까? 기술력이나 경제력은 숫자로 비교할 수 있어요. 하지만 사람들의 마음씨는 어떻게 측정하죠? 제가 한국에 대해 가지고 있던 편견들이 하나씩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명함을 보며 잠들었어요. 다음 날 오전 비행기로 상하이에 도착했습니다. 공항에서 나오자마자 익숙한 중국의 풍경이 펼쳐졌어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지난 며칠간 본 한국의 모습들이 자꾸 떠올랐거든요. 방송국에 도착하자 왕팡이 달려왔습니다. 선배님, 어떠셨어요? 예상대로 형편없죠? 왕팡의 기대 가득한 표정을 보며 저는 복잡한 기분이 들었어요.
좀 복잡해. 복잡하다고요? 혹시 한국 사람들 가면에 속은 거 아니에요? 왕팡의 말에 저는 가슴이 답답해졌습니다. 가면이라고? 그럼 손을 따주던 사장님의 따뜻한 손길도 가짜였다는 건가요? 오후 3시 편집국에서 방송준비회의가 열렸습니다. 프로듀서가 말했어요. 리웨이, 이번에도 좀 세게 가자. 한국은 우리보다 못하다는 걸 확실히 보여줘야지. 동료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모두 제가 한국을 비판할 거라고 기대하고 있었어요. 저는 책상 위에 놓인 메모를 바라봤습니다. 한국에서 적어온 것들이었어요. 네이버의 AI 기술, 박진희 대표의 철학, 한수원의 미래 비전. 그리고 마지막에 적힌 건 이순희 사장님의 따뜻한 손이었습니다. 어떤 내용으로 갈 거야? 그게 저는 망설였습니다. 15년간 쌓아온 신뢰를 깨뜨리는 일일까요? 아니면 진실을 말하는 일일까요? 저녁 6시 생방송이 시작됐습니다. 스튜디오 조명이 켜지고 카메라가 저를 향했어요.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오늘은 리웨이 수석 기자가 직접 한국을 취재하고 돌아왔습니다. 제 차례였습니다. 한국 취재 어떠셨나요? 그 순간 저는 깊게 숨을 들이쉬었어요. 돈가스집 사장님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저는 한국이 우리보다 못하다고 확신했어요. 하지만 완전히 틀렸습니다. 스튜디오가 조용해졌습니다. 한국의 기술력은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앞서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놀라운 건 사람들이었어요. 진행자가 당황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넘어진 저를 도와준 시민, 다친 다리를 보고 자리를 양보해준 승객, 체한 저의 손을 따주며 명함까지 건넨 사장님. 제 목소리가 점점 떨렸습니다. 이분들이 저에게 바란 게 뭐였을까요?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냥 사람이니까 도와준 거였습니다. 카메라 뒤에서 프로듀서가 손짓을 했지만 저는 계속했어요. 제가 본 한국은 우리가 생각한 한국이 아니었습니다. 기술보다는 사람, 경쟁보다는 배려. 한국은 그런 나라였습니다. 방송이 끝나자 편집국이 술렁거렸어요. 그날 밤부터 제게 무수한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위챗과 웨이보에서는 저를 배신자라고 불렀어요. 하지만 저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지갑에서 명함을 꺼냈어요. 남산 돈가스 사장 이순희. 그 명함을 보며 저는 미소 지었습니다. 진짜 강한 나라는 진짜 친절한 나라일지도 몰라. 15년 기자 생활 중 가장 용기 있는 방송이었습니다.
15년 경력의 중국 기자 리웨이는 한국을 비판하려고 왔지만 첨단 기술력과 따뜻한 사람들을 만나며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네이버의 AI 혁신, 젊은 CEO의 철학, 그리고 무엇보다 손을 따주며 명함을 건넨 돈가스집 사장의 마음이 그녀를 변화시켰어요. 진정한 국력은 기술이 아니라 사람에게서 나온다는 걸 깨달은 리웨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